주하 여러분 안녕하세요, 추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거 녹화 시점으로 방학식하는 날이었고요. 오늘은 그 기념 배틀그라운드로 할 겁니다. 그리고 조금 있으면 해예네요. 2020년이네요. 아, 그리고 전 어른이 되고 성인이 되는 거고요. <clears throat> 제가 지금 목소리가 잘 안 나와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 이유는 제가 감기에 걸어가지고 어저께 목소리가 잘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약간 코 소리 약간 그런 게 있을 거예요. 목소리가 잘 안 들릴 수도 있어요. 자막을 넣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힘들어가지고 감기 기운 때문에 약간 잘 안 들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소리를 키워서 봐주시길 바랍니다. 지금 코가 맹맹해가지고 병원 갔다 왔거든요. 아니, 무기가 없는 거 실화입니까? 어허, 무기가, 어허, 무기가, 너무 안 나오는데요. 그럼 전 다리에 가서 존버하도록 하겠습니다. 통곡의 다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. 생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아시아 솔로는 분원들라서 봇들이 아마 많을 거예요. 카고팔. 잠깐만. 됐어. 됐고. 움직이면 어차피 자, 여기 통닭 한 마리 잡기 성공. 나이스. 이거 됩니다. 제일 먹으면 생각하죠. 사람이면 이거 딱 써서 이거 멀리 한 다음에 누가 flare gun을 쐈는데 저는 여기서 존버까지 하겠습니다. 왜냐면 분명히 자기장 여기 있는 애들이 올 거란 말이죠. 여기 있는 애들이 분명히 자기장 타고 저쪽으로 자기 올 거란 말이죠. 그러면 저는 그때 나는 여기 두 명을 안 맞추고 바로 그쪽 존버 치면 저는 바로 그냥 바로 쏘도록 하겠습니다. 이만큼 되죠. 지금 한 마리네. 응? 아니, 오다가 지금 뒤돌아가는 거 너무 귀엽네. 어쨌든 이도 필요 없으니까 갖다 버릴게요. 저기 좀 하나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여기 좀 더 손보러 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벌써 두 명, 여기서 두 명 잡았죠? 다음 자기장 과연 어디로 갈까나? 한 번 더 걸쳐주실 건가 아니면 다른 데로 갈 것인가? 자기장이 과연? 이 정도면 나쁘지 않네요. 그러면 여기 오네. 잡아야 되네. 뒤쪽 안 되고 여기 공간이 있을 거야. 그러면 또 너무 했다. 됐다. 그것도 있다. 그냥 들어가실까요? 여기 두명 친한 거면 뭐 충분합니다. 저는. 아, 근데 자기장 좀 안 고쳐지네. 이건 서버는 잘 안 하는데 오랜만에 서버하는 거 재밌네요. 긴장감 있고.
하나입니다. 아, 까비. 괜찮아요. 저 만족해요. 25등 만족합니다. 좀 더 올라갈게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이만 출발.